아무튼 뭐 보여주신다는 자료는 뭐예요?
이거야. 코스닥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 기관들 명단인데,
프로코의 공매도 잔고 일 위가 실버만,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치알비인데 여기도 뭐 실버만이 일 위, 데릴이 이 위,
먼저 프로코엘을 보면 실버만의 대량 공매도 잔고 최초 보고일이 사월 십구일이야. 백오십만 원을 찍고 육십만 원까지 하락하는 동안 오히려 공매도 잔고 비중은 줄었다고. 즉 공매도 기관들이 주식을 사서 상환을 하고 있는데도 주가는 하락을 했다는 거야. 그런데 무식한 개인놈들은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못 올라간다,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 하면서 헛소리들을 하고 있다고.
오인환과 김개미.
뭐야, 그럼 이번에 적발된 브이엠피 바리파랑 에이치에스비씨의 불법 공매도 관련한 종목, 수량, 규모 등을 모두 비공개한다는 거야? 씨발, 그런 병신 같은 경우가 어딨어.
이 새끼들은 병신을 좋은 뜻으로 알고 있어서 그런 경우가 많아.
잠깐, 근데 케케오랑 호텔더신의 불법 공매도 한 거는 이미 공개됐잖아.
야, 이거 들어보니까 장난 아니야. 걔들이 그 불법 공매도 한 종목이 백 개가 넘어. 그 중에 두 개만 어떻게 공개가 된 건데 나머지는 절대로 공개 안 되게 할 거래.
왜?
뭐가 왜야. 그거 공개되면 해당 종목 주주들이랑 회사에서 가만히 있겠어? 대한민국 뒤집힐걸? 그래서 그런 일 생기면 피곤하다고 안 된대.
씨발, 그게 말이야?
거기는 뭐 그렇다는데.
진짜 미친놈들이네. 그냥 다 죽여버리면 안 되나?
죽이는 건 안 되지. 그럼 살인자 되는 건데.
아니, 이게 너무 말이 안 되잖아. 막말로 살인마를 잡았는데 언제 누굴 얼마나 죽였는지 비공개하는 거랑 뭐가 달라? 그런 게 비공개되면 백 명을 줄인 살인마에게 징역 삼 년만 때려도 우리 같은 사람들은 그 범죄 규모를 모르니까 그냥 한 명 죽였나 보다 하면서 가만히 있어야 되잖아.
그게 목적이야. 그 살인자가 졸라 높은 집 가족이거나 초대형 고객이기 때문에 거기를 완전히 파헤치고 공개해서 망신을 주면 안 된대.
아니 씨발, 진짜 내가 살인자가 되더라도 다 총으로 쏴 죽여버리든가 해야지. 이걸 그냥 참어?
어, 참어. 이대로 돌진하면 그냥 너만 개죽음이야.
와, 미치겠네 진짜.
아무튼 일단 잘 참고 있어봐. 조만간 잘만 하면 병신한 위에 놈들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아.
그놈들 만날 때 도시락 폭탄 같은 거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야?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일단 좀 기다려봐봐. 어, 내일도 뭐 국내 공매도 때리는 기관들 그 세부 자료 보여준다고 경산에 있는 신한리로 오라고 하던데.
경산이면 경상도?
응, 경북 경산에 있는 신한리라던데.
뭐 얼마나 대단한 얘기 해주려고 멀리도 부르네.
아무튼 다녀와서 연락할 테니까 조용히 기관이 형이랑 상황 공유하고 기다리고 있어.
알겠어.
장면 전환, 병신한과 오인환.
잘 찾아왔네.
그냥 내비 찍고 왔습니다. 근데 여기는 뭐 하는 곳이길래 컴퓨터도 많고, 어, 어 이거 변잡기 아니에요?
뭐야, 변잡기를 알아?
근데 브이피엔으로 우회하는 것보다 이런 기계식 변잡기를 쓰면 더 안전하게 해킹이나 피싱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오, 오인하니 이런 걸 알아볼 정도면 혹시 사용할 줄도 알고?
아니요, 그냥 지식으로만 알고 있는 겁니다.
<laughs> 재밌군.
여튼 이건 변잡기가 아니고 기계식 변잡기랑 연결해서 다시 가상 프로그램처럼 보이게 만드는 커넥터인데 그냥 껍데기만 변잡기로 해놓은 거야.
아, 변잡기만 써도 아이피 찾기 힘든데 그걸 한 번 더 꼬아놓은 거니까 더 빡센 보안이네요.
이거 풀 세팅하면 미국 씨아이에이도 장소 찾는데 일 년은 걸릴 거야. <laughs>
근데 이걸로 뭐 하시는 거예요?
내가 뭘 하는 게 아니고 위에서 장비들 보관해달라고 해서 보관 중인데 오늘 밤에 모두 다른 곳으로 옮겨지거든. 그래서 내가 직접 내려온 건데 겸사겸사 자네한테도 보여주고 얘기도 할 겸 오라고 한 거야.
그럼 혹시 이 변잡기들 뭐 하는 데 쓰는 건지는 여쭤보면 안 되겠죠?
그건 보안 등급 일 급이라 아직 자네에겐 안 되지. 그리고 어차피 나도 자세한 내용은 몰라.
모니터 세팅된 거 보니까 컴퓨터는 주식 매매용인 것 같은데 뭐 작업할 때 쓰나 보네요. 예. 아무튼 뭐 보여주신다는 자료는 뭐예요?
이거야. 코스닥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 기관들 명단인데 공매도 잔고가 발행 주식의 영 점 오 퍼센트가 넘어야 대량 보유인 건 알지?
네, 알고 있습니다. 어, 실버만 닥스, 데릴 린치, 로만 스탠리, 지피 로만, 유에스비 다 유명한 글로벌 아이비들이네요. 예, 이거 근데 다 아는 거잖아요.
다음 장 넘겨봐. 종목별 세부 항목이야. 아마 비중 많은 순으로 정리되어 있을 거야.
프로코의 공매도 잔고 일 위가 실버만, 이 위가 데릴 린치, 삼 위가 로만 스탠리, 사 위는 유에스비. 이천이십이 년에는 클레이바 캐피탈도 있었네요. 어, 뭐야? 클레이바 대리인이 한신증권이었네. 그럼 클레이바가 한신이랑 대차스왑 계약했었나 보네요.
아마 그랬을 거야.
그리고 두 번째는 에이치알비인데 여기도 뭐 실버만이 일 위, 데릴이 이 위, 로만이 삼 위, 지피 로만이 사 위네요. 예. 그리고 데릴 린치는 대량 공매도 잔고 최초 발생일이 이천십팔 년? 이천십팔 년? 그럼 지금까지 육 년인데 이게 말이 돼요? 어떻게 한 종목의 대량 공매도를 이렇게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요? 이 정도면 거의 이 회사 망하라고 제사 지내는 수준인데.
육 년이면 좀 심하긴 한데 바이오 쪽은 돌려막기 하면서 장기로 끌고 가는 공매도들 종종 있어. 그쪽은 워낙 실패하고 망하는 회사들이 많잖아. 여튼 이 자료들 보면 어떤 생각이 드나?
잠깐만요. 하나만 더 보고요. 엘케이막스는 데릴, 로만, 지피로만이 대량 공매도 보유자고, 특징은 어, 여기도 클레이바에서 한신증권으로 대리 맡겼었는데 어? 지난달에 사라졌네? 갑자기 사라진 거 보니까 단기간에 일부든 전체든 상환하고 다시 안 때렸나 보네요. 아, 공매도 금지됐지? 어.
이런 거 보고 다른 생각은 뭐 안 떠오르나? 예를 들어 매매와 관련된 뭐 그런.
주식 매매요?
응.
음, 대량 공매도 잔고 최초 보고일 전후로 해당 종목의 주가와 공매도 기관의 연관성을 분석해보면 뭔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는 한데, 어, 근데 제가 예전에 한번 그렇게 해본 적이 있었는데 그때는 종목마다 그리고 또 시기마다 달라서 예, 딱히 패턴으로 정리할 만한 게 없긴 했었거든요.
오, 그런 분석을 시도한 적이 있었다고?
근데 그냥 예, 뭐 제가 사실 그 아이엔에프제이라 내향직관을 사용하거든요. 예. 그래서 인지되는 그 모든 정보들이 다 패턴이나 규칙으로 정리가 됩니다. 예. 심지어 우연 같은 무작위 데이터들까지도요. 그런데 프로코에와 그 에이치알브이 두 종목 다 일정한 패턴이나 규칙을 찾아내지는 못했었습니다.
프로코에와 에이치알브이면 대표적인 양빵 종목들인데.
양빵이요?
아, 아무것도 아니야. 여튼 먼저 프로코에를 보면 공매도 잔고 일 위인 실버만의 대량 공매도 잔고 최초 보고일이 사월 십구일이야. 이후 저점인 백오십만 원을 기준으로 보면 당시 주가 대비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했다가 내려왔는데도 현재 여전히 최초 보고일이 사월 십구일이 유지된다는 게 뭘 의미하는지 알겠나?
세 배 가까이 올랐으면 손실이 장난 아니었을 텐데 중간에 상환을 안 하고 물타기 공매도를 했거나 어, 적어도 공매도 잔고 비율이 영 점 오 퍼센트 이하로 내려간 적이 없었다는 거잖아요.
실제로 엄청난 불타기를 했었지. 여튼 데릴린치랑 클레이바 최초 보고일이 갱신된 것도 봐봐.
클레이바는 오월 십팔일까지는 영 점 오 퍼센트 이상 들락날락 하다가 그 뒤로는 사라졌으니 사실상 상환을 한 걸로 봐야 되고, 데릴린치는 사월 십칠일에서 칠월 이십육일로 갱신됐으니까 그 사이에 이제 상환을 했다가 칠월에 이제 주가가 고점을 갱신하니까 다시 공매도를 해서 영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간 건데, 어, 약간 칠월 이십육일이면은 프로코에가 백오십만 원으로 최고점 찍은 날인데, 어, 그럼 그날 공매도를 미친 듯이 때려서 다시 영 점 오 퍼센트가 넘어갔나 보네요. 예. 그 정도로 급하게 때릴 정도면 그날 주가도 그렇고 이래저래 추정할 때, 어, 주가가 더 올라가면 아마 마진콜 위험이 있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그리고 며칠 주가가 떨어지니까 대량 상환을 해서 공매도 보유잔고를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줄였다가 다시 반등을 하니까 또 공매도를 쳐서 팔월 일일에 또 대량 공매도 잔고 보고가 갱신됩니다. 그리고 그 뒤로는 지금까지 팔월 삼십일이 마지막 갱신일, 그 얘기는 팔월 일일에서 이십일일 사이에 주가가 백만 원까지 떨어지니까 단타성으로 상환을 해서 공매도 잔고를 영 점 오 퍼센트 미만으로 다시 줄였겠죠? 그리고 주가가 다시 백이십만 원대로 반등을 하니까 또 때려서 삼십일일에 마지막 갱신이 됐고, 어, 그게 지금까지 유지되고 있는 거니까 지금은 그래도 이제 수익권일 확률이 높네요. 맞죠?
와, 이 정도는 이대로 공개를 해도 일반인들은 이해를 못할 정도의 수준인데 이걸 자료 몇 개만 보고 즉석에서 정리를 해버리네? 어? 예상보다 더 똘똘한 것 같은데?
과찬이십니다.
그나저나 분석은 좋은데 그게 뭘 의미하는지는 알겠나?
의미요?
그냥 프로코에가 최근 대상승한 거에 따라서 클레이바는 오월 달에 일찌감치 상환을 하고 나갔고, 실버만닥스는 뭐 돈이 많아서 그런가 사월 말부터 불타기로 마진콜 위험 없이 그냥 버티고 있는 것 같고, 데릴린치는 마진콜이 좀 후달렸던 것 같은데 타이밍 잘 맞춰서 지금은 잘 살아있다 정도 아닐까요?
프로코의 공매도 잔고 비중 최대가 언제 몇 프로인가?
음, 보니까 역대 최고가 찍었던 칠월 달에 육 퍼센트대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주가가 최고점 대비 거의 삼분의 일 토막이 나니까 공매도 잔고도 사 퍼센트대로 줄었고 이대로 주가가 더 하락하면 당연히 더 줄겠지?
네, 최근 일 년 최저가 이 퍼센트대니까 주가가 열 배를 움직이는 동안 공매도 잔고는 이에서 육 퍼센트대로 약 사 퍼센트 정도 변동을 하는 겁니다.
그래, 자네 말대로 주가는 십오만 원에서 백오십만 원이 됐는데 공매도 잔고 비중은 기껏해야 총 주식 대비 사 퍼센트밖에 안 늘어났어. 그리고 중요한 건 공매도가 늘었는데도 주가가 열 배를 뛰었다는 거야. 그 얘기는 뭐야? 공매도가 주가를 하락시키거나 상승을 저지하지 못한다는 증거 아닌가? 자네 분석대로 데릴린치가 마진콜 위험까지 있었다면 그 전에 공매도를 더 쏟아부었어야 되고, 결국 그럼 공매도 잔고 비중이 육 퍼센트가 아니라 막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로 커졌어야 되잖아. 그런데 아니지 않은가? 백오십만 원을 찍고 육십만 원까지 하락하는 동안 오히려 공매도 잔고 비중은 줄었다고. 즉 공매도 기관들이 주식을 사서 상환을 하고 있는데도 주가는 하락을 했다는 거야. 그런데 무식한 개인놈들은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못 올라간다, 공매도 때문에 주가가 하락한다 하면서 헛소리들을 하고 있다고. 여튼 이제 자네는 진실을 알았으니 그 똘똘한 머리로 저 거지 같은 개인들의 입을 틀어막을 좋은 영상을 잘 만들면 되는 거야. 알겠나?
네, 알겠습니다. 근데 질문이 있습니다.
뭔가?
실버만닥스, 데릴린치 같은 초대형 아이비들은 그 이티에프도 그렇고 시장 조성자나 유동성 공급자 같은 걸로 현물 보유도 하기 때문에 공매도 잔고 보고가 정확하지 않을 확률이 상당히 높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프로코에나 에이치알브이는 그 시총 상위 종목들이라 거의 무조건 현물 들고 있을 게 뻔한데, 그럼 그 현물 수량만큼은 공매도 보고에서 빠지잖아요.
아하, 그래. 자네가 일전에 올려놓은 영상들 봤어. 거기서도 이 얘기로 우리 기관들 공격했잖아. 현물 보유 수량 때문에 공매도 잔고 수량 하나도 안 맞는다고. 근데 말이야, 내가 계속 얘기하지만 그건 합법이고 그 자체가 기본인 거야. 그러니까 그건 굳이 언급될 필요도 없고 논쟁거리도 안 된다고.
아니, 그러니까 제가 궁금한 거는 그 아까 공매도 비중이 주가와 같은 방향으로 움직이니까 공매도가 주가 상승을 저지하거나 하락을 부추기는 게 아니라고 하셨는데, 각 기관별로 그 현물 보유량이 완전 공개되기 전까지는 확정할 수 없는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까 선생님께서도 양빵이라는 말씀을 잠깐 하셨는데, 그
아, 그건 그냥 잊어버려. 내가 말 헛나온 거야.
아니 대량 공매도 포지션을 장기간 유지하는 기관들은 사실 현물 베팅도 해서 양빵하는 걸로.
에헤, 아무것도 아니라니까 그러네.
아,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런데 일 년 이상 대량 공매도 포지션을 유지할 수 있는 시스템은 좀 문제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되면 진짜 주가와 상관없이, 그러니까 불타기 타이밍이랑 규모만 잘 맞추면 주가를 건들지 않아도 이미 유리한 시스템이라.
왜 또 얘기가 그쪽으로 빠지나?
아니, 제가 성격상 그 제가 이해가 안 되거나 납득이 안 되면 컨텐츠 완성도가 떨어져서요.
참, 내가 계속 얘기하지 않나. 어차피 극소수들만 인지하는 내용들은 그냥 무시하라고. 어? 그게 납득이 안 되나?
아, 맞다. 제가 자꾸 그걸 깜빡깜빡 하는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똘똘한 것 같다가도 이럴 때 보면 이상해. 어? 정신 똑바로 차리게. 그래야 나중에 내 위에도 만나고 그러지.
아, 맞다. 그분들은 언제쯤 만나게 돼?
때가 되면 위에서 얘기를 할 거야. 그러니까 지금은 그냥 열심히 하라고.
아, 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앞에서 얘기한 그 에이치알브이도 말씀 나눠주시면 안 될까요? 저도 복습도 좀 할 겸.
오케이, 에이치알브이 자료 읊어봐.
어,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데릴린치의 대량 공매도 잔고 최초 발생일이 이천십팔 년 사월 이십오일이니까 거의 육 년 동안 이걸 유지하고 있는 건데, 근데 이건 진짜 멀쩡한 사람 죽으라고 제사를 지내고 굿을 하는 수준 아닙니까? 공매도 상환을 위한 대량 매수는 소수 계좌에서 주가를 급등시켜도 조사 대상이나 공시 대상이 아닌 겁니다.